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기 그런 게 있을 텐데 선생님 조금 찾아봐도 될까요? 네. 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교무실이 여기 하나인가요, 선생님? 아, 그래요?
교무실 7개예요, 선생님. 교무실 7개예요, 선생님. 개리 어디 가니? 개리 어디 가니? 선생님, 여기 좀 열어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학생들 지금 어디 있을까요?
2층엔 여기네. 죄송합니다.
쌤, 제가 잘못했습니다.
열어봐도 될까요?
회초리를 때려주세요. 제발 노트가 어디 있는지만.
이해하세요.
쌤, 노트만.
이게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네요, 지금.
쌤, 제발. 있긴 있었죠, 쌤.
얘들아, 혜미 알아? 안혜미? 안혜미, 3학년. 너 혜미 알아?
아니요?
어, 안혜미.
걔 5반 있었는데.
어디 있어? 혜미 어디 있어, 그러면?
노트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 벌써 찾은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누구 없어? 개리 형 어디 갔어?
야, 찾은 거야?
개리 형 어디 갔어요?
어? 어디 간 거야? 저기요! 학생들 어디 있어요?
개리 오빠 못 봤어?
왜?
형 찾았죠?
못 찾았어. 혜미 찾으려고.
형, 나 혜미 얼굴 알아요.
형! 찾았어요?
못 찾았어. 나 혜미 찾으려고 올라왔다니까. 아니, 이건 아니지.
개리 형 찾았어요.
찾았죠, 형?
아니야.
형,
저요.
아니야.
형.
에이, 있네.
형, 위로 올라.
아, 나 왜 그러냐?
위로 올라가요. 형, 형, 가지 형 찾아요.
아, 야.
찾았네, 여기 있네. 형, 다 형을 찾고 있다니까 빨리 도망가요.
아니, 니네 나한테 왜 그래? 야, 니네.
우리가 형.
야, 나도 우승 한번 하게.
형.
그래, 형. 형, 개인전은 형이 우승 진짜 많이 했잖아요.
형, 혜미 얼굴 확실히 알아요?
혜미 얼굴 알지?
아이고, 이거 뭐.
형,
그래, 지금.
개리야.
형, 일단 혜미를 찾아야 될 거야.
개리야, 여기 누가 찾은 거야? 아, 이제 너 뭐 찾았다며.
형, 이걸 뭐 있어, 만약에 찾았다고 해도 혜미를 모르면 이게.
그렇지, 뭐 혜미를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어.
근데 이게 없으면 아무 의미.
형, 근데 혜미를 찾아 사진 찍어서 무조건 저기다 붙여야 돼요.
저기다 붙여야지. 그러니까 혜미를 찾는 게 우선이네. 얘들아, 우리 3학년 선배님들 어디 계시니?
얘들아, 3학년. 3학년이 어디 있어, 3학년?
3학년 선배님들. 아, 그래?
3학년 교실이 어디야?
여기 위에? 얘들아, 아니야.
3학년, 3학년이에요?
어디, 여기 중간? 위로 올라가면 돼? 네. 위에? 너네 수업 시간이야? 혜미야, 잠깐 미안해. 숨어 있어봐. 혜미야.